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볼 부분은요, 우리 마더텅 고이 영어 독해 챕터 팔 번에 나오는 내용일치 파악 부분입니다. 내용일치 파악은요, 여러분이 난이도가 조금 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여기서만큼은 무조건 맞아서 점수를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맞아야 되는 유형인 만큼요, 조금 더 접근을 할 때 있어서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이렇게 좀 정확하고 빠르게 볼 수 있는 연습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챕터 팔 번 내용일치 파악 어떻게 풀면 또 고득점으로 갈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일치 파악입니다. 내용일치 파악을 해서 문제를 풀어낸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여태까지 봤었던 뭐 주제 추론, 목적, 뭐 그래 제목 찾기와는 다르게 조금 정말 필요한 정보들만 얻어서 답으로 가는 그런 방식들을 써야 되는데요. 우선은 여기서 출제자의 의도는 이겁니다. 정확하고 빠르게 여러분이 필요한 문장을 해석하고 답을 얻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지문을 해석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바로 지문으로 들어가서 내용을 확인하자인데요. 그동안 뭐 목적을 찾기, 글의 주제, 제목 찾기 같은 경우는요, 항상 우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는 요 선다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거기서 한 십 초 정도 훑어보면서 주제가 어떤 내용이 나올지 요것들에 대해 미리 힌트를 얻고 들어가는 과정이 꼭 있었죠. 근데 요번에 내용 일치 파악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결국은 내용 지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선다에 나오기 때문에요. 굳이 먼저 선다에 시간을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빠르게 지문으로 들어가서 내용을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여러분 일치하는 것, 일치하지 않는 것, 요거에 대한 확인을 꼭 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용 일치에 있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라고 하는데 어, 답이 일 번부터 일치하네 하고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꼭 조심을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반 정도 지문을 읽으면서 한 일 번에서 삼 번 정도 왔을 때 선지의 답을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지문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요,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부분들이 좀 더 줄어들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선지에 왔을 때 아, 이 내용이 맞았나 아니었나 하고 다시 한번 지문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시간을 쓰-, 쓰게 돼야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중간에 왔을 때 꼭 한번 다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혹여나 답이 일, 이 번에 나왔다라고 해서 어, 나 답 골랐어. 바로 넘어갈 거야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삼 번 후에 답을 제대로 보면서 이제 정확한 답, 답의 근거를 찾아서 고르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영어의 모든 유형들이 다 그렇지만요. 특히나 일치 문제 같은 경우는 각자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까지 왔을 때 답을 고르는 스타일도 있고요. 그냥 쭉 다 읽고 나서 모든 내용을 기억해서 푸는 그런 스타일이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자의 스타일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고 시간을 재면서 풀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정확도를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또 모의고사에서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용 일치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어떠한 방법으로 풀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바로 이제 실전 문제를 풀면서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면 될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 있는 문제 이렇게 세 가지를 직접 보면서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조금 전까지는요, 내용 일치 파악 어떻게 풀면 좋을지 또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우리 책에 있는 문제들 가지고 실제로 한번 문제를 풀면서 내용 일치 어떻게 풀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볼 건데요. Tarsier에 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틀리지 않는 거 고르는 문제인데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Tarsiers are little primates, not much bigger than rats인데요. 자, 요 tarsier, 요거는요, 여러분, 우리가 쥐랑 비슷한 그런 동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 얘가 누군지 모른다 하더라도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뒤에 다 설명을 해줄 거거든요. 얘네들은요, 뭔가 쥐보다 조금 큰, 크기가 비슷한 아주 작은 영장류의 동물입니다. 자, their resemblance to the rat is exaggerated by their thin tail. 그들의 생긴 것, 유사한 점, 쥐와 비슷한 점은 그들의 얇은 꼬리 때문에 뭔가 좀 더 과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꼬리는요, 자, which is much longer than their overall body length입니다. 그들의 꼬리, 이 얇은 꼬리는요, 그들의 전체 몸 길이보다 훨씬 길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꼬리가 길고 쥐랑 비슷하게 생긴 그런 동물이라고 합니다. So all tarsiers are completely nocturnal and have a number of remarkable physical adaptations for this lifestyle인데요. 자, 얘네들은요, 요 동물들은 완전히 야행성입니다. 이런 특징들 기억해 두셔야 여러분 일치 문제 풀 때 좀 편하시겠죠? 자, 완전히 야행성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눈에 띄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진 그런 신체적인 변화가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체적인 변화가 있을지 이제 그 다음 문장부터 나오겠죠. They are an excellent sense of hearing입니다. 그들은요, 엄청나게 발달된 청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네요. 잘 듣고 야행성이고 꼬리가 얇고 몸보다 길다 정도의 특징이 나왔고요. 그 다음 가봅니다. Tarsiers also have enormous eyes in comparison with their body size. Their eyes make up nearly one-fourth the size of their faces인데요. 자, tarsiers 들은요, 엄청나게 큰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몸에 비해서 그 눈이 너무너무 큰데, 자, 얼마나 크느냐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옵니다. 그들의 눈은요, 얼굴 전체의 사분의 일 가까이를 차지할 만큼 눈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반 정도 본 것 같죠? 전체 지문에서.
음, 그죠. 여기까지 봤으니까 한번 이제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어떤 답이 나오고 있는지, 어떤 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선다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우선 일 번입니다. 몸통보다 긴 꼬리를 지니고 있다. 뛰어난 청력을 가지고 있다. 눈이 얼굴 크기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통보다 긴 꼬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음, overall body length보다 much longer, 훨씬 긴 꼬리를 갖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나오는 선다에서는요, 뛰어난 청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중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여기 an excellent sense of hearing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삼 번 선다에서는요, 눈의 크기, 그들의 eyes가 one fourth the size of their faces. 사분의 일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일, 이, 삼 번 아, 지금 정확하게 잘 쓰여진 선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중간까지 꼭 읽어주시고요. 일, 이, 삼 번 확인을 하고 나서 또 다음 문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habitat of the tarsiers is generally tropical rainforest and they are found in dense bamboo thickets인데요. 자, 이 동물들의 거주지, 주로 살고 있는 서식지는요, 일반적으로 열대우림입니다. Tropical rainforest고요. 열대우리에 있고요. 엄청나게 빽빽한 대나무 숲 속에서 종종 발견이 된다라고 합니다. 거주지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요. 자, during the day, 이제 이 동물들이 낮 시간 동안은요, they lie in holes in tree trunks and in dark, thickly tangled vegetation입니다. 낮 시간 동안에는요, 이 동물들은 이제 나무의 구멍 속, 나무 트렁크 안에 있는 구멍 속에 누워 있고요. 그때 아주 어둡게 해놓고 지낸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야행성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엄청나게 두껍게 엮여 있는 덩쿨들 사이에서 하루를 지내고요. 밤에 나옵니다. At night, 밤에는요, they hunt for insects, spiders and small lizards입니다. 그들이 이제 먹을 걸 찾기 위해서요, 곤충이나 거미, 그리고 작은 도마뱀들을 사냥해서 먹는다라고 하네요. Tarsiers can rotate their heads at least one hundred eighty degrees, which gives them a wide field of vision for spotting a prey인데요. 자, 이 동물들은요, 심지어 백팔십 도 가까이 그들의 고개를 돌릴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들만의 능력이 먹이를 잡을 때 보다 더 넓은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우리 지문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중간까지 봤으니까 우리는 이제 사, 오 번에서만 답을 찾으면 되겠죠. 자, 사 번 갑니다. 열대우림 지역에 주로 서식한다. 여기 바로 있었죠. Tropical Rainforest 나왔고요. 자, 마지막으로 채식 위주의 먹잇감을 찾아다닌다. 채식, 채식, 채식.
채식이 나, 나왔었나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 vegetation이라는 단어에서 아, 채식, 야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답 오 번을 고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보면요, 여러분 그들이 hunt합니다. They hunt for 곤충 그리고 거미 그리고 작은 도마뱀을 먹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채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오 번이라는 거 이렇게 답의 근거까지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치 문제는요, 여러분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단어 하나하나 vegetation이란 단어를 vegetable이라고 혹여나 잘못 해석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 다 맞는데 뭐가 답인지 모르겠어 라는 상황에 놓이게 되니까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필요한 정보들 해석할 수 있는 연습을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 연습을 하는 기간에만큼은요, 답이 일, 이 번에 있다 하더라도 끝까지 꼭 해석을 하고 답의 근거를 찾고 넘어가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이 좀 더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해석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볼 건데요. 자, 또 어떤 일치 문제가 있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랜트 우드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인데요. 자, 이번에도 틀린 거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랜트 우드가 뭔지 몰라요. 사람인지 동물인지 뭐 누군지 모르지만 그랜트 우드에 대한 설명 이제 나올 거니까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Grant Wood grew up on a farm and drew with whatever materials could be spared입니다. 자, 그랜트 우드는 사람인가 보네요. 농장에서 자라났고요. 그리고 그는 뭔가 쓸 수 있는 모든 물질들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네요. 자, often he used charcoal from the wood fire to sketch on a leftover piece of brown paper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때때로 그는요, 어떤 걸로 그림을 그렸냐면요, 우리가 타고 남은 나무에서 나온 숯, 요 charcoal 숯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는데요. 또 어디에 그림을 그렸느냐, 심지어 이미 타고 남은 종이, 종이 조각에다가도 그림을 그릴 만큼 그는 어떠한 물질로도 그림을 그렸다라는 이야기가 앞에 나오고 있죠. He was only ten when his father died and his mother moved the family to Cedar Rapids, Iowa, Iowa, where Wood went to school입니다. 자, 그가 이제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딱 열 살밖에 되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요, 이제 아이오와에 있는 이제 가족들에게 또 이사를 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학교를 다녔죠. 이런 지명 같은 것도 우리가 조금 염두에 두면 좋겠죠. 그 다음 문장 가봅니다. He studied part-time at the State University of Iowa and attended night classes at the Art Institute of Chicago입니다. 자, 그리고 그는요, 이제 파트타임으로 이제 파트 시간제로 공부를 했었어요. 어디에서요? 자, 아이오와의 대학에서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야간 클래스도 들었네요. 시카고 Art Institute에서 수업을 들었다라고 하네요. 학교 어디에 다녔었는지까지가 나옵니다.
자, 한 문장 더 읽어보고 내려가 볼게요. 자, when he was thirty-two, 그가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he went to Paris to study at the Académie Julian입니다. 그는요, 이제 파리로 공부를 하러 떠났다 정도 나이를 알아두면 좋겠죠. 그래서 이 정도 읽고 또 이제 우리 아래 일, 이, 삼 번 보러 내려갈 건데요. 자, 일 번 볼게요. 남은 종이 위에 숯을 사용하여 스케치하기도 했다라는 게 첫 번째 문장에서 나왔죠. 그는 charcoal을 이용해서 남은 종이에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 일 번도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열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나오네요. He was only ten when his father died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대학에서 시간제로 공부를 한 적이 있다. 여러분, 시간제로 공부를 했다라는 건요. 여기 나옵니다. Part-time이란 단어가 아까 나왔었죠. Studied part-time at the State University of Iowa라는 대학에서 part-time 시간제 공부를 했었다라는 이야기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우리가 사, 오 번에서 답을 골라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 남은 지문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nineteen twenty-seven, he traveled to Munich, Germany, where some of the most accomplished artists of period were working인데요. 천구백이십칠 년에 그는 이제 독일 뮌헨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요 뮌헨이라는 도시는요, 그 당시에 아주 성공했던, 이제 큰 성과를 이루어냈던 예술가들이 살고 있는 그런 뮌헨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이제 뭐 연도, 그가 어디로 넘어갔는지 정도 알아두면 좋을 거고요. 자, while there, 거기에서 그가 지내는 동안 he saw German and Flemish artworks that influenced with him greatly, especially the work of Jan van Eyck인데요. 음, 볼게요. 그곳에서 그는요, 어떤 사람들을 만났냐면요, 뭐 독일인들도 많이 만났고요. 다양한 예술 작업을 하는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자, 그 사람들은 그에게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특히 요 예술가라는 사람에게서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자, after that trip, 그 여행이 끝나고 나서 his style, 그의 예술 작업 스타일은요, changes to reflect the realism of those painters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의 작업, 예술하는 작업의 스타일이 어떤 것이 반영이 되었느냐, 이제 사실주의, 그러한 영향을 받았던 예술가로부터 얻어온 사실주의로 많이 영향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로 문장이 끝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 사 번 마저 들어가 보면은요, 이제 요 작가의 작품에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내용 여기 바로 나오고 있죠. Especially, 특히나 많은 영향을 받았다였고요. 오 번 보면은요, 독일 여행 후에 사실주의 화풍에서 벗어났다라는 말이 있네요. 벗어났다가 아니라 그 여행 후에 오히려 그때부터 그의 스타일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맨 마지막, 단 마지막 부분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종 어떤 친구들 보면은요, 보통 일치 문제나 도표 문제 같은 경우는 답이 삼 번부터 오 번 사이에 많이 있다라는 말을 듣고 이렇게 오 번부터 끝부분부터 읽는 이제 연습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그게 연습이 되고 좀 숙달이 돼서 여러분한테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길러졌을 때 뭐 그렇게 한다면 몰라도 지금 연습하는 과정에 있어서만큼은 꼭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읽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뒤에부터 읽다 보면 아마 내용이 좀 많이 들어오지 않게 되고요. 거기서 다, 만에 하나 단어 하나라도 잘못 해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 문제 고르지, 답 고르지 못할 거고요. 그러면 시간만 쓰게 되기 때문에 꼭 앞에 부분부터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제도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일치 문제는요. 마찬가지로 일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고르는 문제인데요. 자, 요번에도 이제 뭐가 나, 누굴, 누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치만 여러분, 그 뒤에서 다 설명을 해주니까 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룩 칸 is an Indian film actor and producer입니다. 자, 샤라고 줄여서 말할게요. 네, 요 사람은요, 이제 인도의 영화 배우이자 이제 제작자라고 하네요. 이 사람에 대한 소개가 나왔고요. 자, 칸은요, studied economics in college, but spent much of his time at Delhi's Theatre Action Group, where he studied acting입니다. 칸은요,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했습니다. 이런 사실들 염두에 둬야겠죠? 경제학을 공부했습니다만 그는 그의 대부분의 시간을 자, 델리의 이제 액션 그룹, 그가 처음 연기를 배웠던 그룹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라고 하네요. He moved from Delhi to Mumbai to pursue a full full-time career in Bollywood, which led him to great fame인데요. 그는 결국 델리에서 뭄바이로 이동을 했습니다. 왜요? 그가 완벽하게 요 acting, 볼리우드라는 곳에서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뭄바이로 이동을 했고요. 그가 뭄바이로 와서 볼리우드에서 커리어를 쌓으면서요, 그에게 엄청난 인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요, referred to in the media as the King of Bollywood or King Khan, he has appeared in more than eighty Bollywood films입니다. 실제로 이런 말들이 있었대요. 미디어에서 언급한 바로는 발리우드의 왕이다 또는 킹 칸이다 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그에게 완전 인기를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그는 실제로 발리우드의 영화에서 대략 팔십 편 이상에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in two thousand seven, 이천칠 년에는요, the French government awarded Khan the Order of Arts and Letters for his contribution to cinema라고 하는데요. 이천칠 년 프랑스 정부에서는요, 칸에게 이제 예술 관련된 상과 어, 그의 영화 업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크게 격려를 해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읽고 우리 또 일 번부터 봐야겠죠.
자, 칸이 지금 어떤 사람이었느냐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왔으니까요. 자, 일 번 볼게요. 인도의 영화배우이자 제작자이다 라는 것은 첫 번째 문장에 있었죠. Indian film actor이자 프로듀서라고 했었고요. 자, 이번에도 대학에서 경제학을 공부했다라는 말이 있었죠. He studied economics. 여기 in college라는 말 두 번째 문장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 번 가봅니다. 자, 팔십 편이 넘는 볼리우드의 영화에 출연했었다라는 말이 여기 나옵니다. He appeared in more than eighty Bollywood films라는 거까지 확인을 해보면요. 여러분, 아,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잘 쓰이고 있구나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 문장에서 사, 오 번 답에 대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is regularly featured on lists of the most influential people in Indian culture, and in two thousand eight, he was chosen as one of the most fifty most powerful people in the world입니다. 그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인도 문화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리스트에 거의 항상 올랐고요. 그리고 이천팔 년에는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힘 있는, 영향력 있는 오십 인에 선정이 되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이천팔 년도. Khan's philanthropic endeavors have provided health care and disaster relief, and he was honored with UNESCO's Pyramid Khan Marni Award in twenty eleven for his support of children's education입니다. 자, 그는요, 실제로 요 칸은 엄청나게 큰 열정을 가지고 있었죠. 그게 건강을 지키는 거, 헬스케어라든지 요 재난을 구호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 도와주는 것에 대한 열정을 갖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러한 그의 공로 덕분에 유네스코에서 이제 이천십일 년에 그에게 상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상을 뭐에 관해서 주었느냐? His support of the children's education입니다. 아동교육에 대한 그의 공로를 인정하여 유네스코에서 상을 주었다라고 이제 말이 끝났는데요. 자, 그럼 우리 사, 오 번 이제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사 번 갑니다. 이천칠 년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오십 인 중에 한 명으로 선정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천칠 년인지 이천팔 년인지를 위에 보면 나와 있죠. 이천칠 년이라는 숫자가 일단 없네요. 이천팔 년에 그는 이제 영향력 있는 오십 인에 선정이 되었다라고 해서요. 단순하게 여러분, 이번에는 조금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연도 때문에 틀린 답이 될 수 있겠고요. 오 번에는요, 아동교육에 대한 후원으로 이천십일 년에 유네스코에서 상을 받았다라는 내용, 여기 아동교육에 대한 그의 후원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의 일치 문제를 여러분과 같이 봤어요, 여러분. 네, 일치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보듯이 중간에서 한번 잘라서 읽고 내려와도 내용이 끊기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요, 여러분. 한 번에 다 읽고 문제를 풀려고 하는 연습보다는 이런 식으로 잘라서 연습을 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체득을 하고 나면은요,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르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치 파악 문제도 여러분들이 많은 연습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찾아간다면요, 정확하게 틀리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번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